제십칠 회 창업경진대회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는 팀 번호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일 팀 먼저 발표 준비해주세요.
준재 형 잘 준비했겠지?
그럭저럭? 걔 원래 잘하잖아.
아, 근데 주제도 우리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우리도 원래 잘하잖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창업경진대회 발표를 맡은 오조의 타투조 박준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먼저 제주도의 아픈 역사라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고 저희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나라의 각각의 상처가 보완하는 방식으로 이제 아이디어를 창출해 나가고 있고, 그래서 강점과 기회를 더더욱 살려나가면서 저희 창업 아이템을 꾸려나갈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저희 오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대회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심사에는 약 십 분 정도 소요되오니 모두 잠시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일 등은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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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뭐 원래 우리가 될 것 같아.
네, 잠시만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투자 받을 생각 있으면 연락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